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어, 사람들은 자신들의 구원에 관한 확실한 증거를 갖기를 원합니다. 이 증거가 있어야 좀 안심이 되는 것 같기 때문일 거예요. 우리가 믿었다라고 말하지만 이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 구속, 곧 이 죄사함이 우리의 영적으로는 놀라운 변화이지만 이 구원이 눈에 보이는 어떤 가시적인 현상을 수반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내가 구원에 이를 만한 온전한 믿음을 가진 것이 맞는가 확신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정말 제대로 잘 믿은 사람 머리에는 뭐 별이 반짝반짝 한다든지 뭐 이렇게 눈에 보여지는 현상이 있으면 아, 내 믿음이 합격점이구나 라고 안심할 텐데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꾸 우리는 우리 믿음에 대해서 어떤 확실한 증거를 갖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모르지만 구원파에서는 구원받은 날짜와 시간을 정확하게 알아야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주장합니다. 육의 생일은 기억하면서 어떻게 영의 생일은 기억하지 못하냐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 말은 곧 구원받은 날이라고 스스로 확신하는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단의 확신 교리는 매우 위험한 접근입니다. 자신의 생일을 기억하지 못한다고 해서 태어나서 살아가고 있는 지금 자신의 삶을 부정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은 제 생일을 기억하지만 언젠가 제가 제 생일을 기억하지 못하는 날이 온다고 해서 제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온 제 삶 자체를 부정하는 것은 아니죠. 그것과 같은 겁니다. 구원받은 성도로 할지라도 자신이 회심의 날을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진리의 말씀에 비추어 자신의 영적인 모습을 점검하지 않은 채 그저 근거 없는 자신의 심리적인 확신을 가지고 구원을 안심하는 것은 아주 위험한 영적인 자세입니다. 주일 성수도 잘 하지 않고 말씀 생활도 기도 생활도 설렁설렁 하면서 나는 구원받았다 라고 스스로 확신하는 그 확신은 전혀 말씀의 지지를 받지 못하는 순전히 자기 스스로를 만족시키는 확신일 뿐입니다. 오히려 반대로 구원에 이를 만한 순전한 믿음이 있으면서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날마다 자신을 점검하고 돌아보는 것이 구원에 관한 바른 모습이고 합당한 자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믿음과 자신의 믿음을 확신하는 것은 분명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오순절 운동 계보의 대표적인 신학자인 파함이라는 분이 구원에 대해서 말하면서 성령 침례를 경험하지 못하면 구원받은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 침례와 더불어 방언이 구원받은 확실한 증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 어릴 때 부흥회를 참석하면 이런 부흥강사 목사님들 꽤 있었습니다. 구원, 방언받지 못하는 사람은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방언 위해서 기도하라고 그렇게 말하셨던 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러나 방언이라는 외적인 현상과 구원이 직접적이고 결정적인 연관이 있다는 주장은 위험한 주장입니다. 방언과 구원은 전혀 별개의 문제인 겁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에 기록된 오순절 성령 사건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시곤 하는데 이건 전혀 그 의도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구원에 관해서 성령의 역사를 사람들에게 인식시키기 위해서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현상을 보여준 겁니다. 성령의 임재라는 전에는 없었던 처음 있는 현상을 사람들이 겪게 하는데, 그렇다면 눈에 보이는 어떤 가시적인 현상이 있어야 아, 성령의 임재라는 것이 있는 거구나 라고 사람들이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 성령이 임할 때에 불의 혀처럼 갈라져서 각 사람에게 임하는 현상을 눈으로 보여준 겁니다. 아, 그래서 성령의 임재라는 것이 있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은 자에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또 다른 보혜사 이신 성령께서 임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눈으로 보이는 현상을 잠시 사용한 것뿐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신 후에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한 것과도 일맥상통한 겁니다. 그 이후로도 누구에게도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불의 혀같이 갈라져서 각 사람에게 성령이 임했다는 기록도 없습니다. 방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방언이 처음 성령의 임재의 현상으로 보여졌기 때문에 안디옥에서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이 임했다는 것을 이 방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안디옥에서 이방인에게 구원을 얻었던 소식이 들립니다. 그래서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베드로를 파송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어떤 것을 보고 이방인에게 구원이 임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까? 이방인들도 똑같이 방언하는 모습을 보고 이들에게도 구원이 임했다라고 인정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서 성령이 임하셨을 때에 불의 혀 같은 모습이 보여지지 않았다면 성령의 임재에 대해서 사람들이 인정하지 못했을 것이고, 성령의 임재와 동시에 방언이라는 현상을 목격하지 못했다면 이방인들이 방언하는 것을 보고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이 임했다는 것을 인정할 수 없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그때 당시에 상황적인 필요에 따라서 현상적으로 보여진 것입니다. 이것은 초기 기독교의 구속과 선교 사역에 일시적으로 사용된 것이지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구원받았다는 외적인 증거가 아닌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확신은 정말 옳은 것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확신은 무엇일까요? 이것에 대해서 오늘 잠깐 말씀을 나눠보고자 하는 겁니다. 이 확신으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 페이소, 이것은 확신 혹은 믿음만을 뜻한, 믿음, 이 뜻만 가지고 있는 단어는 아닙니다. 다른 뜻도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 단어가 사용되는 구절 중에서 믿음 혹은 확신으로 번역된 곳이 어떤 곳인가를 우리가 좀 잘 구별할 필요가 있는데, 재미있는 것은 신약의 저자 중에서 오직 바울만이 확신이란 말을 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그것 외에도 오직 바울만 사용하고 있는 독특한 표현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나의 복음이라는 표현도 오직 바울만 사용했습니다. 그릇이라는 표현도 바울만 사용했고요. 전제라는 표현도 바울만 사용했습니다. 이에 더해서 확신이라는 말도 바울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좋은 기회를 잡아서 이 바울이 말하는 확신을 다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바라지만, 오늘은 그 대표적인 구절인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장 육 절 말씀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지금 바울이 확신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역사에 관한 확신입니다. 자신의 감정적인 확신이 아니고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바울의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확신인 겁니다. 내 감정적인 확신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시고 우리를 통해 주의 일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한 역사가 예수님의 심판의 날까지 계속될 것이라는 그것을 바울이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내가 믿는 믿음에 대해서 확신해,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바울은 자기 자신의 믿음에 대해서는, 자기 자신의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는 확신하고 있지 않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로마서 칠 장 십오 절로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그의 고백을 보면 알 수 있는데, 그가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자신 안에는 죄의 법과 하나님의 법이 날마다 싸우는데 이기는 것은 죄의 법이라고 탄식합니다. 그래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낼꼬, 이렇게 고백한 것이 바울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 자신의 구원에 대해서 맹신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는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에 대해서도 자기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 이렇게 소개합니다. 바울이 확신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나 자신의 믿음이 아니라 변함없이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내가 진실로, 내가 진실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실 것이다. 그것을 바울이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확신에 대해서 로마서 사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바울의 확신은 약속하신 것을 능히 이룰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그 능력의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실 것이라는 그 하나님에 대한 신실함, 하나님의 신실함에 대한 믿음, 이것이 그의 확신입니다. 이 약속이 견고함에 대해서 얼마나 그가 대단하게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는지 바울이 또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지금 바울이 확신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구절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바울의 확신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에 대한 확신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우리 자신의 믿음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계속 의심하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확신은 어디에 있어야 되는가? 신실하시고 변함이 없으시기에 유일한 확신이 되시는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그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에 대한 그 신뢰가 변함없이 굳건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굳건한 하나님에 대한 신뢰 위에 나의 믿음은 약간의 의심의 시선을 봐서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점검하는 것이 우리 평생의 믿음의 경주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나의 믿음이라는 감정에 대해서 확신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확신하는, 참된 확신 안에 온전히 거하는 삶이 되어서 그 약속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기쁨으로 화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확신에 거하는 믿음의 삶 살기를 원할 때에 우리의 확신이 나의 믿음을 스스로 확신하는 나의 감정에 대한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확신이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약속에 대한 확신이며, 그 약속을 기록하여 우리에게 건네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굳건한 하나님에 대한 확신 위에 오히려 나는 내 믿음에 관해서는 섭은 정도의 의심을 가지고 나를 끊임없이 점검하고 되돌아보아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평생과 그 기쁨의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는 복된 하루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그렇게 우리가 주 앞에서 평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